결전의 순간 장엄한 북소리가 울려 퍼지고 파도치는 바다 위로 장군의 마지막 명령이 전해진다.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. 때는 천오백구십팔 년 역사를 바꾼 노량해전이 벌어졌다. 조선의 운명이 풍전등화와 같았던 그 마지막 전투에서 이순신 장군은 결국 적의 총탄에 쓰러진다. 하지만 그는 자신의 죽음을 그 누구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엄중히 명한다. 과연 그는 왜 자신의 죽음을 숨기려 했을까? 진정한 리더는 마지막 순간까지 책임을 완수하는 법이다. 이순신 장군은 자신의 죽음이 조선 수군의 사기를 저하시키고 전투의 흐름을 바꿀 수 있다고 판단했다. 죽음조차 조국을 위한 헌신으로 승화시킨 것이다. 그의 숭고한 희생정신 덕분에 우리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승리할 수 있었다. 꺼져가는 불꽃 속에서도 조국을 생각했던 불멸의 영웅, 충무공 이순신. 그의 용기와 지혜, 그리고 헌신을 영원히 기억합시다. 더 많은 이순신 장군의 명언과 업적에 대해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